아니, 제가 <laughs> 지난번에 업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 때 업 아닌 게 없다고 얘기를 해드렸잖아요. 업 아닌 게 없다. 우리가 사는 그 자체가 업이다. 예. 선업이든지 악업이든지 무기업이든지 어쨌든 다 업에 해당이 된다. 예, 그런 말씀을 해드렸잖아요. 실제로 우리는 우리가 사는 삶 자체가 업을 짓는 삶이에요. 수행을 하는 것도 수행의 업을 짓는 것이고, 깨달음을 구하, 구해서 수행을 한다 그러면은 수행의 업을 짓는 거고, 그 수행의 업으로 깨달음을 얻는 것이죠. 또 에, 뭐 도를 닦는다 그러면 도를 닦는 업을 지어서 도를, 예, 닦게 되는 것이고, 예. 이 세상의 모든 행위는 다 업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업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업을 알아야 된다. 업의 정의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지난번에 업의 정의에 대해서 아직 안 했나요? <laughs> 어휴, 미안해라. 만약에 안 했다면 죄송합니다. 업의 정의라고 해서 제가 자료를 준비를 해가지고 지금 위에 있거든요. 예, 다음에 예, 또 기회 되면 자세히 자세히 업의 정의에 대해서 좀 찾아보도록, 같이 찾아보도록 하게요. 네, 업은 모든 것이 업이에요. 우리가 하는 모든 행위가 다 업이다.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모든 행위가 업이라는 것을. 예, 악업 아니면 선업 아니면 무기업, 예, 이 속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예. 업을 일반적으로 업이라는 단어를 이제 할 때 세속적인 입장에서 행복한 업과 불행한 업, 그러니까 행복해지는 업과 불행해지는 업, 그리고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 업 해가지고 선업, 악업, 무기업 이렇게 나눠주고요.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어, 목표로 삼으라고 한 깨달음, 깨달아서 해탈열반에 드는 그 목적을, 목표를 가지고서 업을 분류를 한다면, 깨달음의 길로 가는 업을 짓는 것을 선업, 깨달음하고 관계가 없이 강, 없고 또 멀, 오히려 깨달음하고 멀어지는 것을 불선업, 그리고 이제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 무기업, 이렇게 이제 분리를 해서 정의를 내려서 아, 보셔야 돼요. 그래야 업에 대해서 제대로 좀 알 수가 있어요. 만약에 세속적인 입장에서는 불선업이라고 하면은 안 맞아요. 그냥 악업이라고 해야 돼. 예, 그리고 선업, 선업은 똑같아요. 그러나 예, 해탈 열반을 목적으로 둔 선업은 해탈 열반의 길로 가는 업을 짓는 것을 선업이라고 그래요. 예.
그리고 거기에 해당되지 않는 쪽이나 멀어지는 쪽은 불선업. 그리고 어떤 영향을 미치지 않는 업을 무기업. 그렇게 보시면 돼요. 예, 참고하세요.